여기 세계관 사람들이 다 이상해. 예, 세계관 사람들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예. <laughs> 나 놀랬어. 점프면 이렇게 못할 줄은. 방금 멍 때리다가 마우스 클릭 못했음. <laughs> 갑자기 조용해졌다. 잠깐만, 못 나가는데? 아, 올라가면서 여기로 가는 건가? 막혔네, 여기? 막혔네? 어디로 가라는 거야? 아, 저기구나. 아, 오케이. 다시. 아니, 내 앞에밖에 안 뚫려있는데 어떻게 가냐? 안 뚫렸네, 여기. 오케이. 어디로 가는지 알았음. 자, 오른쪽. 가자! 어? <laughs> 식스야, 잘 와봐. 나 먼저 갈게. 잘 와봐. 나 먼저 가 있을게. 일로 가는 게 아닌가? 여기 어디야? 아, 아. 그치. 내가 열쇠 찾아야지. 그치, 그치. 거기 있어. 나 혼자 찾고 올게. 또, 응? 그치. 열쇠 찾는 거는 내 몫이니까, 그치? 찾았다. 자, 나와. <clears throat> 어디로 가야 돼? 여긴가? 이거 아닌데? 그 길을 혹시 모르니? 나도 길을 모르겠네, 지금? 엘리베이터 앞에서 기다리는 거 보니까 엘리베이터... 아, 이거다. 나 좀 올려줘. 헤이.
헤이. 어이, 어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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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안 와 또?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일로와. 손잡아. 일로와. 일로와. 안 따라오네? 나 혼자 가라고? 그래. <laughs> 나 혼자 가래. 아, 저기가 아닌가? 이 레버는 뭐예요, 그러면은? 왜 당긴 거예요, 레버? 뭐가 올린 건데, 레버는? 뭐가 어떻게 된 거야, 레버는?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? <clears throat> 저 레버를 당긴다고 뭐가 달라지는 거 없잖아요, 근데. 뭐가 달라지는 건데? 다시 올려줘봐. 다시 올려줘. 한 번 더 올려줘. 야! 야! 힌트 좀 줘봐. 어? 네가 고인물이라며. 힌트 좀 줘봐. 뭔지 알았다. 뭔지 알았다. 뭔지 알았다. 뭔지 알았다. 오케이. 오케이, 완벽하게 이해했다. 여기가 아닌데? 다시 가야 돼. 다시. 다시 가야 돼. 이해했음, 이해했음, 이해했음. 아, 이해했음, 이해했음. 제대로 보셈. 잘 보셈. 자, 올려줘. 한 번 더 올려줘. 올리고, 당기고, 내가 내려가, 다시. 내려가서, 일로 점프! 와우, 갓게임. <laughs> 여기부터 하라고, 다시? 난이도 무엇? <clears throat> 아, 잠깐만. 이러면 안 되잖아. 올라가는가 동시에 적어야 되는. 올라가는 동시에 해야 됨. 같이 해야 됨. 예. 자, 다시 가자, 식스야. 어. 오케이. 올라가 있어. 아, 저 친구 점프 너무 잘해요. <laughs> 너무 잘해, 점프. 고수임, 점프맵. 아, 여기 키 먹는 데까지만 저장시켜주지. 여기는 자동 저장이 살짝 부족하네. 근데 여태까지 좀 날먹이긴 했어.
식스 친구가 많이 이상하다.
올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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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줘. 빨리 이거 올려줘. 내리고, 내가 내려가면서. 아니, 아이씨, 아이씨, 아이씨. 아니, 거기 다리를 접지르면 어떡해. <laughs> 아이씨. 거기서 다 다리를 접질렀네. 이렇게 피지컬을 요구하는 게임은 좋지 않습니다. <coughs> 피지컬을 너무 많이 요구되네. 아, 이해했음, 이해했음. 제대로 보세요. 잘 보셈. 자, 올려줘. 한 번 더 올려줘. 올리고, 당기고, 내가 내려가, 다시. 내려가서, 일로 점프! <laughs> 아.
아, 이게 맞잖아요. 근데 지금 이거 내리고 내가 가면서 다시 오른쪽으로 가면서 하는 거 맞잖아. 아니야? 아닌가? 맞잖아. 이거 맞지 않아요? 이거 맞는 거 같은데? 제발! 왜 못 가냐고 저기! 어? <laughs> 왜 가지 못하냐고. 아, 자꾸 발목을 접지르냐고 여기서. 에이씨. 후레쉬나 먹어라. 저기가 아니라고? <clears throat> 근데 저기 말고 갈 데가 없어요. 아, 잠깐만. 아, 내 길막 당했음. 아니. 근데 계속 죽는 거 봐서는 저게 아닌 거 같기도 하고. 계속 죽는 거 봐서는. 저렇게 계속 죽으라고 만들어 놓진 않았을 거 아니야. 아무리 그 게임을 어렵게 만들어 놨다 해도. 6가 엘리베이터 계속 앞에 있는 이유가 있다고? 그래? 이제는 자기가 <laughs> 먼저 올라가라고 <laughs> 신호를 주네. 어이. 6가 왜 내려가냐고 쳐다본다고? 잘 보라고? <clears throat> 아, 잠깐만, 타이밍 놓쳤다. No, no, 다시.
아, 근데 이게 너무 빨리 뛰면은 얘가 발목을 접질러 죽을 수도 있어가지고 빨리 뛰지를 못하겠어. 그리고 이게 아닌 것 같아. 사람들 말하는 거 들어보면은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지금. 얘가 자꾸 발목을 접질러 자꾸 높은 데 뛰면은, 낮은 데 뛰면 아예 점프력이 안 되고. 아니 어디가? 먹어 먹어 먹으라고 먹어. 그래. 아니 엘리베이터 앞에 가만히 있는 이유가 도대체 뭔데? 그게 뭔데 도대체? <laughs> 야! 잠깐만! 야! <laughs> 기다려봐. 이번에 천천히 해볼게요. 예. 진짜 진짜 천천히 해볼게요.
이게 있다. 이게 있어.
<clears throat>
도르마무, 도르마무, 거래를 하러 왔다. 치킨모, 도르마무, BHC 포테킹 맛있다.
조용해.
도르마무.
조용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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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여기는 점프력 이렇게 좋은데 왜 내려갈 때 점프하면 저 지경이 되냐? 지금 점프력 개 좋은데? 이 상태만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은데. 에이, 시청자 눈뽕이나 당해라.
아, 근데 <coughs> 나도 지금 눈 상태가 별로 좋지 않다.
춘보님 내려가는 점프 계속 해보실 거면 그냥 열쇠 먹기 전에 사전 연습 해보시는 건 어때요? 짧은 도르마무.
그건 좀. 아, 이번에 그냥 내려가 볼게요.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쭉 내려가 볼게. 점프하는 게 아니라 내려가 보게 할게요, 그냥.
춘보님 엘리베이터 안에 스위치를 당기고 복도로 빠져나오고 복도 쪽 스위치 당기고 식스가 손짓할 때 엘베로 점프해야 된대요.
뭔 소리, 뭐라고요? 엘리베이터 안에 스위치를 당기고 복도로 빠져나오고 복도 쪽 스위치 당기고 식스가 손짓할 때 엘리베이터를 점프해야 된다고? 뭔 소리야? 그러니까 엘리베이터만 혼자 내보내라고? 이게 가능해? 엘리베이터만 혼자 내보내는 게? 내리자마자 바로 문 닫히는데? 다시. 그러니까 엘리베이터 안에 스위치를 당기고, 되네? 복도로 나와서 이거 스위치 당기고 손질 탈 때 엘리베이터 위로.
춘보님 식스랑 같이 맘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기도를 하고 엘리베이터 스위치를 만지셔야 한대요.
아! 아, 오. 오, 오. 아, 점프 뛰는 게 아니었네, 내려가면서. 애초에 그거랑 연관성이 없었네. 그거랑 1도 연관성이 없었네, 밑으로 뛰어내리는 거는. 잠깐만, 발 헛디듬. 예?